그러면은 거기에 곱하기 백을 하는 거니까 똑같다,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되죠. 세탄가 구십이란 얘기는, 그죠? 구십이란 얘기는 세탄 얼마? 구십에 알파 메틸 나프탈렌 얼마? 십에 세탄 십, 아, 세탄이니까 구십이죠. 구십이란 얘기가 될 겁니다. 거기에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백분의 구십, 백, 백 날라가고 얼마? 구십이 남는다는 얘기. 똑같이 했던 거잖아요. 옥탄가, 그리고 뭐 이지알유, 그리고 뭐 세탄가까지. 그러니까 그거 전부 다 묶어서 어, 요 항목들만 바뀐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세탄은 말 그대로 뭐야? anti-knock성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폭발 많이 흔들리는 성질을 잡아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알파 메틸 나프탈렌은 뭐야? 폭발성은 좋은 대신에 많이 흔들리게 만든다, 엔진을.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죠. 왜? 이게 높아지면은 세탄가는 낮아지게 될 것이니까. 연료 특성은 전부 다 뭐다? 옥탄가도 세탄가도 전부 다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음, 그 얘기입니다. 자, 우리 그 사행정 일 사이클 엔진에서 네 가지 행정으로 나눴었습니다. 뭐 흡입, 압축, 폭발, 배기. 기억나십니까? 자, 그 네 가지 중에서 디젤 엔진은 그 폭발이 일어나기 직전 단계와 폭발이 일어나고 난 후 그 폭발 단계를 다시 세분화해서 또 네 가지로 나누었어요. 이거예요. 자, 연소 과정 어떻게 네 단계로 다시 나누겠다라는 개념입니다. 디젤 엔진은. 그래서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외에 디젤 엔진에서 연료의 특성상 뭘로? 연소 과정 네 단계, 이 폭발이 일어나는 과정을 다시 어떻게? 네 단계로 나눴는데 그 네 단계에 해당되는 게 뭐다? 여러분 교재에 있는 거 백이십 페이지에 첫 번째가 착화 지연 기간, 두 번째가 뭐? 화염 전파 기간, 세 번째 직접 연소 기간, 네 번째가 뭐다? 후기 연소 기간이라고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우기 좋게 앞글자만 따서 착화 직후 이렇게 외워두시면 편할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첫 번째에 해당되는 착화 직후의 착, 뭐다? 착화 지연 기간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보시게 되면 X축이 크랭크 축의 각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가 뭐다? 상사점. 음, 피스톤 제일 위에 올라왔을 때 포인트입니다. 자, 연료를 어떻게 되는데, 연료를 뿌리는데 언제 뿌리느냐? 상사점 되기 전에 뿌리겠죠. 압축 행정에 여기서 A 포인트에서 연료를 분사했습니다. 디젤 엔진에서 압축되는 순간에 연료를 뿌리더라도 발이, 바로 불이 붙는 게 아니겠죠. 지연이 됩니다. 아, 불이 붙을 때까지. 그래서 B 포인트까지 어떻게? A에서 연료를 분사해서 불이 붙기 직전까지 A에서 B까지를 우리 뭐라고 한다? 착화가 지연된 기간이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자, 이 연소 과정 네 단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이 착화 지연 기간입니다. 왜? 이 착화 지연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연소가 잘 안 될 거예요. 어, 불꽃이 안 생기고 안 생기고 압력이 높은 데서 갑자기 불꽃이 생기게 되면